십 대 때부터였던 것 같아요. 엄마 아빠처럼 살고 싶지 않았어요. 부모님의 사이가 좋았던 기억은 없지만 그렇다고 특별히 나빴던 기억도 없어요. 아빠는 며칠에 한 번 집에 오고 엄마도 타지에서 일하시느라 집에 거의 없었죠. 저도 졸업하자마자 타지로 나가 일을 시작해서 한두 달에 한 번 집에 내려가곤 했어요. 내 식구가 다 모이는 건 제가 내려가는 주말뿐이라 부모님의 관계가 어땠는지조차 기억나지 않아요. 저는 애교 있고 다정다감한 성격도 아니고 아빠는 무뚝뚝한 전형적인 경상도 남자셨어요. 내 식구가 모여도 밥 한 끼 먹고 각자 방에 들어가거나 모여 앉아도 대화 없이 티비를 보는 게 전부였죠. 연애도 몇 번 해봤는데 재미가 없더라고요. 감정 소모에 지치기도 하고 제가 나름 완벽주의자라서 내가 아이를 낳아도 완벽하게 키울 수 있을까 하는 상상만으로도 피곤했어요. 가까운 친구가 어렵게 임신해 아이를 낳았는데 아이에게 장애가 있어 고생하는 모습을 보며 나는 저렇게 살 자신이 없다라고 느꼈고 제 인생에서 아이는 없다는 결론을 내렸어요. 연애는 재미없고 아이 낳을 생각도 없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비혼주의가 되었어요. 외로움도 잘 타지 않고 혼자 먹고 사는 것도 행복했으니까요. 그런데 몇 년 전 아빠가 돌아가셨어요. 사고였고 장례를 치르는 동안 물 한 모금도 못 삼키고 울었어요. 그때 문득 아빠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더라고요. 이 자리에 사위라고 누군가 있었으면 아빠가 더 편히 눈 감으셨을까? 아빠가 결혼해라 타령하실 때 한 번쯤 이런 순간을 상상이라도 해봤더라면. 그런 생각들이 스쳐 지나갔어요. 울다 까먹고 다시 떠오르고 그런 순간들이 있었죠. 얼마 전 나이차 많이 나는 사촌 오빠의 딸이 결혼했어요. 오빠가 그러더라고요. 갓 태어난 딸을 안았을 때부터 결혼식장에서 손잡고 들어가는 순간을 상상했는데 그런 날이 진짜 오더라. 그 이야기를 듣는데 또 아빠가 생각났어요. 아빠도 그런 상상을 하셨을 텐데. 결혼식장에서 내 손을 잡고 걷는 게 딸 가진 아빠의 작은 꿈 중 하나였을 텐데 그깟 거 하나 못 해드렸나 싶어 다시 미안해지더라고요. 엄마의 핸드폰을 우연히 보게 됐어요. 거기엔 어떤 사람과 신랑이라고 부르며 주고받은 문자들이 있었어요. 크게 정없이 살았다지만 그래도 사십 년 넘게 같이 산 남편이 돌아가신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딴 사람과 신랑 각시라니 이해하기 힘들었어요. 그러다 문득 생각했어요. 엄마마저 가고 나면 동생과 나 둘뿐이겠구나. 서로 연락을 자주 하지 않아도 엄마와 동생이 있다는 사실이 제게 얼마나 큰 위안이 되는지 깨달았어요. 그리고 혼자 늙어가다 어느 날 엄마 나이가 된 내 모습이 떠올랐어요. 그 모습이 너무 가엽게 느껴졌어요. 그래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냥 늙어서 내 옆을 지켜줄 남자 하나 만나 대충 결혼이라도 할까?
지금 외롭진 않아요. 그런데 가끔 가슴에 얼음 송곳이 찌르는 것처럼 시리고 저릿할 때가 있어요. 이게 외로움일까요? 크게 사랑이라는 감정 없이 밤에 불 꺼진 집에 혼자 있지 않아도 되게 해줄 사람. 무슨 일이 생겼을 때 눈치 보지 않고 바로 전화할 수 있는 사람. 그런 사람이 있다면 나중에 조금 덜 쓸쓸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. 혼자인 게 여전히 좋지만 가끔은 밤이 무섭고 문 밖이 무섭고 지금은 건강하지만 언젠가 아플 날들이 두렵고 하네요. 이런 마음으로 누군가와 함께하고 싶다는 건 아직 철이 덜 든 걸까요?